오늘 수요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오시기 괜찮으셨습니까? 권사님들 괜찮으셨어요? 오늘 더구나 행복마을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방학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은 방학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고백하는 줄 압니다. 오늘 이 나눌 말씀은 욥기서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시대가 있다라고 얘기하죠. 각 시대마다 각 나라와 그리고 모든 민족마다 그때그때 지배하고 있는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시대의 정신, 그리고 그 민족이 가지고 있는 민족 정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역사들도 다르지 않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욥기서 역시 그 당시, 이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이 믿고 있는 주류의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신정론이라고 합니다. 신정론 혹시 들어보셨을 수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 있는데요. 신정론이란 신의 정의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신이 존재한다면 쉽게 말해서 악은, 악한 것은 어디에서 오는가라고 이 당시에 사람들은 고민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행위화복, 죄송합니다. 이것이 피피티에 나오는 건데 행위화복이라는 근거를 가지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욥이 고난을 받는 그 과정 가운데 어떠한 논쟁에 들어가게 됐고 그 논쟁의 중심의 사상이 곧 우리 피피티에 보이는 행위화복입니다. 이것은 행위에 따라서 의인은 복을 받을 것이며 악인은 화를 받는다. 악인은 저주를 받는다 라는 것이 행위화복인데 이것이 그 당시 욥 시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시대 정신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정신에 대해서 음, 아주 멀리 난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개념 아래 쓰여진 소설들을 우리는 어린 날 굉장히 많이 읽었습니다. 어떤 소설이 있을까 혹시 떠오르십니까? 그게 무엇이냐면 흥부전, 그리고 홍길동전, 또 여러분이 분명히 읽으셨을 장화홍련, 이러한 내용들은 착한 일을 권장하고 악한 일은 징계받는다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성징악 이런 바탕으로 기록된 소설들입니다. 시대나 나라를 다 막론하고 사람들은 권성징악 또는 행위화복이라는 것을 꿈꾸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냉혹하기 때문입니다. 소설 속에서라도 그 소망을 붙잡고 선한 사람은, 착한 사람은 결국에는 복을 받아 라는 것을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읽어왔고 배워왔습니다. 즉, 착하게 살면 복 받을 거야 라는 얘기 많이 하셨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 그만큼 우리 주변에 아주 많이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이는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 최소한 살면서 한 번 이상쯤은 분명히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시대 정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같이 어, 욥은 이 친구들과 본인들의 시대 정신 가운데 굉장히 힘든 대화를 이끌어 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당시 욥과 욥의 친구들의 싸움은 신학적인 논쟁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대에 흐르고 있었던 행위 화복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밀어붙임을 당했고, 욥은 그 행위 화복이라는 기본적인 시대 정신 가운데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욥 자신도 그 친구들의 말에 고통스러워하며 계속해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알아, 친구들 너희들이 하는 말 내가 아는데 너희들의 말을 내가 모르는 바가 아니야. 그러나 그런데 말이야, 지금 내게는 너희들의 말이 적용되지 않아. 그래서 나는 너무 힘들어 라고 욥이 이야기했었던 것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욥의 이야기를 아는 우리로서는 욥이 이 과정들을 통해서 바뀌어 갔다라는 것을 이미 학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욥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유를 묻고 질문하고 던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행위 화복의 하나님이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행위에 따라서 복을 주시고 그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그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욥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 당대 신에 대한 인식에 도전하는 것이었고 욥은 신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인간에 대한, 인간을 향한 인식도 변화 갖게 됩니다. 무엇보다 인간의 존귀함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해 보이는 그것이 아니라 인간의 존귀함의 근본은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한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는 그 자체가 곧 우리는 존귀한 자라는 깨달음을 욥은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창조와 그 창조 세계를 관리하는 하나님의 능력에 관해서 욥에게 마구마구 질문을 던지십니다. 십이 절의 말씀은 간단히 제가 표현하자면 네가 욥 너가 아침을 명령하였니? 라고 질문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창조의 아침을 명령하시고 새벽을 깨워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능력과 섭리를 욥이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은 땅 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땅을 변화시키고 악인을 쫓아내시는 하나님의 정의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직접적인 답변을 해주기보다 하나님 당신의 창조와 하나님의 섭리를, 그 하나님의 위대함을 드러내심으로 인해서 욥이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일깨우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잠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서 우리는 그 한 사람 한 사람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저주받았으며 어떻게 복받았는지에 관심을 기울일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과 대면하고 그 역사 가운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얼마나 아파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춤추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시각을 하나님이 아닌 일어나는 현상과 일어나는 사건과 사람에게 맞출 때 정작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하고 만나야 하는 하나님을 놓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마 욥도 그랬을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우리의 하나님은 욥을 위해서 일을 행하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왔던 말씀인데요. 새벽을 통해서 악인을 처리하는 모습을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새벽을 통해서 아침이 오는 것과 같이 인간의 역사는 바로 그 새벽과 같다고 욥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새벽은 뭘까요, 권사님들? 우리 성, 성도님들 새벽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네? 아침 일찍. 네, 맞습니다. 아침 일찍 맞고 음, 아주 이제 저녁에 밤의 끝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새벽은 밝음도 아니고 어두움도 아닙니다. 새벽은 밤도 아니고 아침도 아닌 시간입니다. 새벽은 빛과 어두움이 아주 조화롭게 공존하는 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그 새벽을 이야기하시면서 악의 항존, 그 즉 항상 빛과 어두움은 함께 하는 것이라는 것을 지금 욥에게 지혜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빛과 어두움이 구분되지 않는 그 모호한 시간, 그것이 우리가 살아내고 있는 지금 우리 삶의 시간이지 싶습니다. 이 새벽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샤하르라고 말합니다. 이 가운데는 몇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간절히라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시간으로 그 안에는 간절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또한 동트기 전의 새벽은 그 시간은 반면에 어두움이 가장 짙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새벽이 지나면 반드시 아침이 도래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는 무엇보다 그 밤과 어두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샤하르, 그 간절함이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줄 믿습니다. 새벽은 이른 시간만 의지, 의미하지 않고요. 모든 사람이 잠들어 있는 시간, 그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간절함이 녹아져 있는 시간일 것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거의 우리 대한민국 우리 성도님들만 새벽 예배라는 것이 있습니다. 외국에는 새벽 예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잠깐 섬겼던 터키라는 나라에 외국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어, 예수님을 믿게 된 이슬람인 사람들은 새벽 예배가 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국 선교사님을 통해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새벽 예배를 알고 있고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그 새벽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함이 담겨져 있는 시간일 것입니다. 욥기와 매우 밀접한 성경의 말씀은 우리 전도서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전도서의 많은 말씀 가운데 해 아래서 수고하는 인간의 수고가 너희에게 무슨 이득이 남았느냐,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이 메시지와 오늘 본문 속에 아침에 광명이 다가오고 있고 그로 말미암아 악인을 처리해 가신다는 하나님의 이야기는 굉장히 밀접되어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이 공존하는 새벽에 때로는 무엇이 빛인지 모르고 무엇이 어두움인지 모르기도 합니다. 때로는 선명하게 드러나지도 않고 마치 어두움이 모든 것을 다 잠식하고 처리해 버린 듯 생각이 되지만 빛의 근원 속에 그렇게 악은 언제나 존재하는 것이 지금 너희가 살아가는 세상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아마 그러한 삶을 살면서 체험하시고 경험하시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한탄하시고 그로 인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신 세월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켜켜키 분명히 쌓여져 있을 것입니다. 바로 새벽의 모습이 그와 같습니다. 이것은 전도자가 있었던 그 당시의 역사나 욥의 이 역사와 다르지 않습니다. 바로 그러한 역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평생을 질문하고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 당신의 의로운 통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는 지금 어떻게 되어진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 주무시고 계십니까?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때때로는 우리의 속내를 드러내며 토해내듯 하나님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불의한 자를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눈에 보이는 우리의 일상의 현상 가운데 나타나는 이 악의 수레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부르짖습니다. 그런데요, 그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은 우리 욥에게 하나님하고 욥이 질문에 하나님이 그것에 분명하게 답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로 답하셨듯 우리의 대답은 한 가지라고 믿습니다. 내가 다스린다. 이것이 하나님의 대답이라 믿습니다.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벽은 광명, 곧 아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겠느냐. 내가 반드시 그 새벽의 시간 속에서 나 여호와의 다스림이 광명의 빛이라는 것을 만들어내지 않겠느냐라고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대답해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궁극적인 대답입니다. 새벽을 살아가는 지금 우리가 만나야 하는 이해할 수 없는 역사적인 현상들은 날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집니다. 때때로는 행위 화복처럼 행위로 인해 복과 저주를 받는 것이야 신에 대한 정의를 그렇게 끊임없이 정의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소리가 난무한 가운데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것이 곧 세상의 역사입니다. 이 역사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체가 필요하고 공동체가 필요하고 나눔이 필요하고 중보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영적인 힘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미끄러지듯 이것을 놓칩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실 거라는 것, 이것을 신뢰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하는 태도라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우리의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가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유가 이 세상 가운데 온전하게 펼쳐질 때 이것을 성경은 곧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많이 이야기 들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래 섭리 가운데 펼쳐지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자유의 펼치심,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서 있는 우리가 갖추어야 할 우리의 기본적인 태도일 것입니다. 본문은 이런 우리의 이해를 넘어섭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가운데 삶의 본질을 우리 가운데 던져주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우리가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겠으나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하나님, 자다가도 부를 수 있는 하나님, 화장실에 앉아서도 배 아플 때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은 우리는 한낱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앞에 서 있는 피조물로서 세상이 주는 악한 두려움이 아닌 원초적인 두려움을 가질 수 있는 피조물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래의 하나님의 형상일 것입니다. 우리가 맞이하는 상황은요, 각기 다 다릅니다. 우리의 얼굴색이, 우리의 얼굴이, 우리의 목소리가 다 다르듯 우리가 맞이하는 상황은 A에서 Z까지 그 상황마다 다 다르고 우리는 그 모든 상황마다 하나님 답이 뭐냐고요? 하나님 답을 달라고요? 라고 우리는 묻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당신의 절대 주권을 우리 가운데 늘 말씀하시고 우리의 상황이 A이든 C이든 F이든 Z이든 너는 바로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수많은 상황과 수많은 말들이 우리를 때로는 잠식하고 우리를 숨 죽이게 만듭니다. 때로는 허덕거리며 우리의 감정이 분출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한 현상으로 나타나는 역사가 지나간다 해도 우리의 삶은 사실 그렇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더니 갑자기 우리의 성정이 천사와 같이 갑자기 맑아지지 않았습니다. 성령 하나님과 우리가 걸어가는 그 날마다의 삶이 동일한 어려움이 있으나 성령님과 함께 그 모든 상황들을 A에서 Z까지의 일생의 상황들을 같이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함께 하신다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서는 일상이라고 하나님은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진정 경외한다면 상호간에 사랑하고 상호간에 존중하고 상호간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이 일이 시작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이 일이 성도님들의 마음 안에, 성, 성도님들의 삶 안에 풍성하게 일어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잠시 잠깐 주저앉아 하나님 앞에 한탄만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때로는 어쩌면 하나님 앞에 한탄하는 것조차 하지 못한 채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에 오롯이 그 안에서 이것이 절대적으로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희는 다 그 모습들을 누구건 관계없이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 우리는 오늘도 때로는 허덕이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달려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비로소 시작된 그 존중과 복종의 몸짓이 예수를 전하게 되는 것이고, 그 복종과 그 존중과 순종이 예수를 초청함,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게 될 센터처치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그들을 초청하는 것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새벽을 살아가며 서로를 함께 의지할 뿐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가운데 이 새벽의 시간 속에서 어떤 간절함을 선택하실지, 이것은 우리 각자의 선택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간절함을 함께 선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